저희들은 죽변항에 대구 낚시를 하기 위해서 새벽부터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잘 아시죠? 우리 김수영 씨 함께 했습니다. 인사드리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이, 그럼요. 최주환 씨도 인사하시고.
아유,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우리 셋이서 어, 과연 어떤 대구를 낚을지 여러분 기대를 해 주시고, 오늘 특별히 제일 큰 거 낚은 사람한테 한 마리씩 네 맘대로 네 맘대로 한 마리씩 가져가는 걸로. 오케이?
콜!
제일 큰 거 낚은 사람이 여기 것도 한 마리 가져가고 저희 것도 한 마리 가져가고.
이거
이거, 이거 확실한 거죠?
어, 확실한 거지.
알았습니다.
내가 지면 나도 줘. 그지?
아니 네. 그러면 잠깐만.
야, 응.
내가 일, 제일 큰 걸 잡으면 형님 거에 제일 큰 걸 가져와도 된다?
그렇지. 가져가고. 그렇지. 주한이 것도 가져가도 되고. 어?
아니 한 사람 것만.
아니야, 두 사람 다 가져가야 돼.
아, 그러면 하나만 잡으면 세 개가 생기네.
두, 세 마리가 되는 거지. 여러분, 오늘 그, 어, 촬영이 재밌게 진행될 것 같지 않습니까?
뭐 아주 신박.
여러분 기대해 주시고, 대신 제가 뭐 얘들한테 지겠습니까?
아 제가
<laughs> 기대해 주십시오. 어우, 싸늘하다. 싸늘해.
그래도 강원도 날씨가 요즘은 말씀하세요. 아까 대관령 넘어올 때는 영하 십 도던데요.
아, 이 바람이 영 센데? 아직은 멀었어. 왔다. 히트! 바닥이네, 바닥. 아이, 왜 바닥이 먼저 걸려? 뭐라 그런 거야?
연습 많이 하네요.
연습? 아, 지금은 안 나온다고? 그렇지. 해 뜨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물더라고, 항상 보면. 해 뜨기 전에는 안 물어.
지금 고기가 안 나오는 이유 중에서 가장 큰 이유는 저 하늘 위에 떠 있는 달이 있기 때문에 안 나오는 거야. 이제 해가 떠서 저 달을 가려면 그때부터는 계속 나온다 이거지. 야, 니거 릴 하나 있냐? 어? 씨, 릴이 갑자기 고장이 났어. 갑자기 여기가 뻑뻑해져 버리네. 기아가 나간 것 같은데. 오케이. 해뜨기 같아. 야, 이게
한국인데요?
해뜨기잖아, 해뜨기. 네가 왜 왔어? 네가 왜 왔냐고, 씨. 아이, 이런. 빨리 가! 자, 으차. 대구, 대구야. 왕대구야. 흐차차차.
하나 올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거. 응? 하나, 하나 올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야, 수영이 왔다, 수영이.
히트! 아유, 야, 이거 뭐야? 바닥이야, 뭐야? 아니야, 노히트! 끈적하게 물었는데 씨알이 컸던 건가?
아니야, 씨알 큰 거 같으면 탁탁탁 치지. 무조건 고기는 물으면 쳐.
이게 아니야. 처음에 큰 것들은 바닥에서 똑 달라붙어. 그다음 딱 대가리 들어야 그때부터 입질을 해, 형님.
낚시 여기는 참 좋은 날씨인데, 끝내주는 날씨인데, 오기만 하면 됩니다. 오기만 하면 돼요. 오차차차, 으라차차. 자, 그러면 또 서서.
아싸! 자, 요거 육십짜리 하나 나오네. 육십. 오늘은 형님 제가 먼저 했습니다.
아우, 좋은 얘기야.
애구는 조금 넘어간 것 같습니다.
애구만 넘어도 괜찮아.
어이구야.
나오기 시작하면 다 나오는 거니까. 우리는 뭐 그런 거는 걱정도 안 해.
자, 대구가 한 마리 왔어요.
오,
자, 요거 드롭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크질 않으니까. 하나, 둘, 가자!
거봐. 딱 육십이네 그냥 아주.
딱 육십이네.
자, 오십, 육십, 오십오 정도 되네. 자, 오늘 첫 대구 했습니다. 오늘 형님보다, 태풍 형님보다 먼저 했어요. 이제 태풍 형님도 곧 나올 거예요. 죽변대구.
콕콕 쳐박아요, 형님. 또 한 마리 잡았습니다, 형님. 오늘 초보자가 사고 칩니다.
오, 좋아, 좋아. 야, 그 메탈 그거 하나 줘봐. 그 색깔 하나 줘봐.
빨간 거요.
음. 이거 나오는 걸로 바꾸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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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이렇게 잘해주는데 나와야지. 아, 빵이 진짜 좋다. 고니가 많이 들어있는 거야, 저게 지금. 좀 와줘라. 와주세요. 와주세요. 으차. 줄이 계속 뒤로 타가지고 이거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네.
어, 나온다. 사십,
야, 크다, 커!
오십.
그렇지.
야, 크다, 커!
말했네. 우와. 들 수가 없습니다. 세 마리째. 오늘 기분 째집니다, 째져.
너는 째지는데 나는 지금 코를 못 들었다.
태풍형 힘 좀 내세요.
어, 잠깐만요.
오. 그래, 좀, 좀 누르면 메다 십 되겠다.
우와.
아이고, 머리 메다 넘었습니다.
아, 무거워요. 빨리, 빨리.
왔어, 형님?
왔어. 왔어.
드디어 왔습니다.
씨알은 적어, 적어.
에이, 짜증나, 이씨. 야, 해뜨기도 들...
어!
야, 진짜 좋다, 그거는.
왕대구가 올라왔습니다.
팔 쭉 내밀어 봐요.
네 마리째.
팔을 쭉 내밀어.
어, 손을 쭉, 그렇지.
어, 무거워서 들 수가 없습니다.
대구는 세워서 드는 거예요, 세워서.
해야 될 것 같네요.
어, 배를 묻어, 이제.
잡, 잡을 때까지.
오케이. 됐어. 자, 대구 낚시를 처음 오는 우리 주한이가 그냥 메다급까지 원 없이 지금 오늘 아주 손맛을 제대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낚시는, 낚시가 인생이라는 이유가 이런 데서 오는 거야.
손으로 가보라고요.
아, 놔주세요, 놔주세요. 줄을 놔주세요.
아니야, 배 밑에 들어갔다고, 배 밑에.
놔주세요, 놔주세요.
천천히, 천천히. 뽑아올래. 오예, 일 등. 어, 잠깐만. 어, 야야야. 오, 씨. 어, 우와. 우와. 일 등이 바뀌는 순간.
저거는 더 크네, 더 커. 저거는 더 커.
아, 너무 기분 좋습니다. 최고입니다, 최고. 인생고기 잡았네요.
아, 지금 일 번에서도 그렇고 중간에 그리고 주한이까지 메다급 넘는 게 한 다섯 마리 정도 나왔습니다. 오늘 이 정도면 조황으로는 대박 조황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제가 지금까지 코를 못 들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시간은 많이 남아 있습니다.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수영아, 할 수 있지?
해야 됩니다.
해야 된대. 그럼 나도 해야지 뭐 어떡해. <laughs>
마음이 아픕니다.
아, 가슴이 아파.
자, 아, 지금 저기 우리가 지금 오늘 이 죽변항에 와서 배를 열 분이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열 명이 낚시를 하고 있는데 희한하게 앞에는 지금 메다급이 한 일곱, 여덟 마리가 나왔는데 지금 현재 좀 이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힘이, 힘, 심란합니다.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이게 또 걸린 거야, 이거? 아이씨. 오늘 우리가 뭐가 문제지? 문제가 있는 건 아니지?
약간의 문제는 있죠.
뭐 문제가 있을까?
이 뒷자리가 뻗어서 저킹을, 저킹을 이렇게 받아서 폴링이 돼야 되는데 그걸, 그게 지금 그냥 이렇게 까딱까딱 하고 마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줄이 이리 간 거지. 네, 줄이 이리 가니까.
그러니까 액션을, 액션이 많이 안 들어가는 게 지금.
그러니까 우리는 저쪽 가서 해야 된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저쪽도 지금 뭐 가까이 했는데 이렇게 들어가니까 뻗지를 않아 지금. 원래 이제 바뀐 자리 가면 물이 바뀌었으니까 어쩔지 몰라겠어.
고맙다. 야, 어떻게 그거 걸렸냐?
자, 그대로 한번 들어봐요. 메탈 잡고. 그렇지. 바짝 들어봐, 바짝.
진짜 커요. 진짜 커요. 우와, 무거워요.
아니, <laughs> 아니, 뭐, 살다 살다 올라오다가 또 걸리는 건 또 뭐여. 아, 나 진짜 못 살겠네, 정말.
오늘 처음 잡으시는 거예요?
오늘 첫 쓰세요?
네.
아, 또 걸렸어, 이거. 야, 이 바닥이 왜 이러지, 이거? 야, 미쳐버리겠다. 바닥에 또 걸렸어. 오늘 낚시를 하지 말라는 건가? 희한하네.
아, 씨.
이렇게 좋은데 안 나오면 안 되는데. 이제 나와야 되는데. 이제는 나와야 되는 거야. 야, 겁나게 크다. 응. 와. 야, 바닥 치고 들어갔어 또. 고기가 걸었는데, 야, 바닥으로 또 들어갔어. 야, 정말 미쳐버렸다. 여기가 침선인 것 같아. 물었어. 푹푹푹 치는데 못 올렸어. 그러니까 어디가 걸려버리더라고. 아, 왔어, 왔어. 쬐끄만 거 하나 왔어. 솔직히 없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있으면 더 좋지. 야, 진짜 눈물,
자, 드디어 한 마리 걸었습니다, 형님.
눈물의 대구다, 눈물의 대구. 이건 인력으로 안 되는 거야.
오늘 대구낚시 처음 온 조사님들도 막 미터급을 지금 두세 마리씩 잡고 있는데, 이, 이게 되겠습니까, 이거?
그러니까 말이야.
들어뽕 들어, 들어뽕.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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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 잡고 들어. 아유, <laughs> 참. 아유, 첫 수가 인자 나왔어. 야, 그렇게 크지도 않고, 에, 한 육십 되겠네. 딱 한 냄비. 좋아. 일단 한 마리는 했네. 야, 진짜 환장하겠다. 오늘 같은 날은 내가 두고두고, 두고두고 기억, 기억날 일이다. 왔어. 드디어 왔어.
계속 오네요.
아니, 나는 한 번 오면 버릇이 안 좋다고 그랬잖아. 이거는 아까 거보다 조금 더 크네.
갈고리 아니지?
갈고리야.
어떠한 국이라도 내가 찍어 놓을 테니 올리기만 하시오, 형님은.
아까, 아까 거보다는 조금 더 큰 것 같아.
그런가?
아따, 더럽게 안 나온다. 삼십삼 미터 남았다. 아, 무서워 죽겠어. 떨어질까봐. 대구 한 마리 가지고 내가 이런 적은 처음이네. 보다 보다. 이것도 너무 크지는 않고, 아, 그래도 이제 한 마리씩 한 마리씩 나오니까 아주 좋아요. 아, 죽변대구다! <laughs> 근데 적다. <laughs> 아이고, 창피해서 넣는다. 근데 먹기는 딱 좋은 씨알이야. 한 마리만 물어라. 달랑 한 마리. 역시 낚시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안 된다. 오늘 교훈을 하나 더 얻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우리 주한이가 첫 출조에 대박을 터뜨렸습니다. 아, 육십에서부터 일 미터 구까지.
예.
아, 오늘 소감이 어때요?
아, 오늘 대구 낚시 처음인데요.
예.
이런 낚시는 진짜 너무너무 재밌습니다.
내일 또 오고 싶대. <laughs> 아, 역시 다음 주에 우리는 또 와야 됩니다.
다음 주에 또 올 겁니다.
수영아, 우리는 오늘 무슨 날이냐?
오늘은 쪽박 찬 날.
음, 나는 도, 나는 동네를 못 들어갈 정도의 망신, 견망신.
오늘이 그날.
어? 자, 저희들은 다음 주 토요일 날 다시 한번 도전하는 걸로 약속을 드리고, 오늘 바람이 너무 심하게 붑니다. 그래서 여기서 오늘은 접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토요일 날 다시 뵙겠습니다. 수영아, 맞지?
토요일 날 가야 됩니다.
응. 손을 흔들어. 손을 흔들어 그냥. 아무 의미 없이. 얘는 즐거운데 우리는 이쪽으로 돌아서.
어, 신난다.
아하, 참. 인생이 이렇다니까.